끝으로 복지 상식을 키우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1979년, 80년 이 무렵부터 사회복지를 공부했고 대학에서 87년부터 강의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40년 이상 동안 사회복지를 공부하고 30년 이상 동안 제가 사회복지를 가르쳤어요. 뭐 87년부터 시작하면 97년, 2007년 하니까 35년 남짓 됐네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복지를 상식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복지는 알아야 신청할 수 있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상식은 최소한 공공부조, 사회보험, 사회서비스, 사회수당을 좀 고루 알아둬야 됩니다. 복지 그러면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이 공공부조만 생각하고 사회보험이나 사회수당, 사회서비스에 대해서는 그냥 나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거나 무슨 사건이 날 때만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우리가 건강에 대한 상식이 좀 높아지면 건강관리가 좀 도움이 되고, 그러면 질병에 걸리지 않고 질병에 걸렸더라도 좀 조기에 처리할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법률 상식이 좀 있으면 어떤 법적인 어떤 문제에 빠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또 법적인 어떤 소송이라든지 이런 것에 이렇게 연루되었을 때 좀 더 합리적으로 일 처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러듯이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복지제도를 활용할 수도 있고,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으면 복지제도를 활용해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의 제도만 그냥 공부하듯이 시험 공부하듯이 하기보다는, 예를 들면 어린 자녀가 있다. 그러면 교육급여라는 공공부조 제도를 활용할 뿐만 아니라 교육비 지원 제도라는 제도, 또 한국장학재단이 주는 국가장학금 제도, 또 대학마다 대학생을 특례 입학시키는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을 위한 특례 입학 제도, 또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게 우선 주는 공공임대주택 제도 등을 싹 연결을 잘하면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로 알아야 될 사항이 뭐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월급쟁이라면 근로소득이라는 용어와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전소득, 재산소득을 다 합친 소득이라는 용어와 거기에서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의 30%를 공제한 금액인 소득평가액이라는 용어와 소득평가액에다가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합친 소득인정액이라는 말이 전혀 다른 낱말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근로소득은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근로소득은 곧 소득이고 근로소득은 소득평가액이고 소득평가액이 소득인정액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65세 이상의 노인이 월 근로소득이 203만 원이고 그리고 뭐 약간의 재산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저것 공제하고 나면 근로소득은 203만 원이지만 소득인정액은 70만 원밖에 계산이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기초연금을 진즉 신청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득인정액을 산정하는 방식을 좀 대충 알 뿐만 아니라 그냥 좀 궁금하면 복지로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모의 계산을 해보시고, 아, 나도 신청하면 될 법하다 라고 싶으면 그냥 무조건 신청을 하셔요. 신청을 해야 그 다음부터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자, 소득인정액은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시, 부양의무자의 부양비 산정 시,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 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소득인정액이란 말에 너무 현혹되지 말고 그냥 어느 정도 복지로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모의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될 것 같다 하면 일단 신청을 하시라. 신청한다고 해서 다 주는 것은 아니지만 신청 안 한 사람은 자격이나 조건이 되어도 절대 복지급여를 주지 않습니다. 영구임대주택의 입주자의 선정은 기준 중위소득에 근거해서 줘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가구가 한 200만 원 정도의 소득이 있다. 그러면 그 200만 원의 소득을 근로소득이다. 그러면 30%를 공제한 200만 원의 30%는 60만 원이고 140만 원을 그 사람의 소득 인정액이라고 보고 그것이 기준 중위소득의 몇 퍼센트에 해당되느냐 이렇게 보는데, 행복주택을 입주자를 선정할 때에는 기준 중위소득의 몇 퍼센트냐 이렇게 보지 않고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몇 퍼센트냐 이렇게 봐요.
참 복잡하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기준 중위소득에 비교해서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한 돈 100만 원 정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기준 중위소득을 적용하면 안 되는 사람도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평균 소득을 적용하면 그냥 쉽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뭐 행복주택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 같은 사람들에게는 훨씬 혜택을 많이 줍니다. 신혼부부 둘이 살잖아요. 그런데 3인 이하 가구로 간주를 해줘요. 그러니까 2인 가구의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3인 가구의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3인 가구의 100%는 굉장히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맞벌이다. 그럼 120%를 적용을 해줘요. 그래서 지레짐작 나는 신청해도 안 되겠거니 하고 신청하지 않으면 집을 안 주고 꽤 높은 소득과 재산을 가진 사람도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더욱 더욱 강조하고 싶은 것은 처음 가입 이렇게 신청자를 받을 때에는 예를 들어서 100%에서 끊거나 120%에서 끊는데 만약에 자녀주택은 있는데 계속 광고를 해도 공고를 해도 신청자가 없다. 그러면 슬그머니 150%라든지 이런 식으로 기준을 바꿔봅니다. 그러면 바로 신청한 사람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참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복지제도는 좀 알아야 되고 신청해야 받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공부를 조금 좀 더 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거복지제도는요, 엄청나게 좋은 제도가 최근에 많이 생겼습니다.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는 행복주택에 입주하려면 몇 인 가구로 봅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인 가구가 아니라 3인 이하 가구로 본다. 아예 2인 가구라는 분류가 없어요. 3인 이하 가구. 그러니까 둘이 벌어도 3인 이하 가구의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하고 맞벌이이면 120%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연간 소득이 한 8천만 원쯤 된 사람도 맞벌이면 신청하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혼부부가 연간 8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은 아니잖아요. 중산층은 돼요. 중산층은. 그런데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은 공공주택은 영구 임대만 생각하고 신청하지 않는 거죠. 신청하면 주고 신청하지 않으면 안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 이름을 치시기 바랍니다. 이용교. 그러면 이용교 교수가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이 지금 현재는 한 80여 개, 곧 100여 개 정도를 검색할 수 있어요. 그냥 다 공짜입니다. 어떤 것은 제가 주거급여만 아주 상세하게 설명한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노인복지만 상세하게 설명한 것도 있고, 어떤 것은 기초생활보장만 상세하게 설명한 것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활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뿐만 아니라 뭐 회원 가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하나 복지마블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복지마블은 지금 회원이 60만 명이 넘고 또 어떤 게시물은 뭐 300만 명 이상이 본 게시물도 있어요. 정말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제 이용교와 복지마블을 회원 가입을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런 유튜브보다는 훨씬 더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다. 그러면 공유복지 플랫폼이라는 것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공유복지 플랫폼에는 지금 전국에 뭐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복지 소식은 가장 빨리 알려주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료실에 들어가서 보면 복지부나 서울시나 서울시 복지재단과 같이 신뢰할 만한 기관에서 올려놓은 게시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별히 제 강의를 듣는 사람들 중에 뭐 사회복지사가 계시다면 공유복지 플랫폼은 당연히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나 이런 분들도 공유복지 플랫폼에 들어가서 보면 유익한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제가 오늘 강의한 내용 이상으로 더 많은 상식을 얻고 싶다면 그냥 알라딘에서 복지상식 혹은 알라딘에서 그냥 이용교 이렇게 치면 이용교가 쓴 복지상식이라는 책이 아주 저 표지도 나오죠. 아주 잘 팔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책값 걱정하시지 말고 정말 그 책을 읽다 보면 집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고 자녀 교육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고 나의 교육 수준, 나의 직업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이렇게 쫙 듣고 더 많이 알고 싶다. 그러면 제가 운영자로 있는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공동체, 저 카페 주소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냥 다음에 들어가서 카페를 클릭하고 복지라는 낱말을 치면 정확도 1위 카페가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 카페인 복지공동체인데, 이곳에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해왔던 복지에 대한 거의 모든 정보를 검색해서 볼 수가 있고, 자료실에 각종 복지 정보를 파일로 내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라면 또 복지교육을 하는 일에 종사하는 분이라면 자료실에 들어가 보면 한글 파일과 PDF 파일, PPT 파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운영자에게 이메일을 보내거나 게시판에 뭐 글을 남겨놓으면 제가 24시간 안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좌가 여러분들에게 매우 유익했으리라고 보고 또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공동체 사이트가 유익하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널리 알려서 함께 더불어 사는 복지공동체를 만드는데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0년 동안 복지공동체를 이용해 주신 회원 여러분과 또 새롭게 복지공동체를 알게 된 여러분들을 제가 환영하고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공동체를 우리가 구축하도록 노력했으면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